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제일 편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성가대가 꽉 차니까 보기도 은혜스럽습니다. 예. 우리 김동숙 집사님의 말이 기억납니다. 몸은 늙어도 목소리는 늙지 않는다고요. 참 맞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축복의 메시지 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시편 일 편부터 일 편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에서 복된 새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금년 새해를 맞이한 지 벌써 칠 일째가 되는 금년 첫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했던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신지요? 누구나 새해 신년을 맞이할 때면은 새로운 소망과 그리고 꿈을 갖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 물질적으로 힘들었던 가정은 금년만큼은 경제적인 소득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실 것이고, 또한 몸이 아파 힘들었던 성도들은 역시 건강의 복을 아마 소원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의 한결같은 소원은 새해에는 복받기를 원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복을 받을 수만 있다면 어떠한 일이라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마 여러분의 모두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우리 자신에게 말하기를 당신 하는 것을 보니 꼭 저주받게 생겼어. 아마 우리가 그런 말 듣으면 굉장히 불쾌하고요. 듣기 싫어할 것이지만 반대로 당신 하는 걸 보니 정말 복을 받을 수밖에 없겠어. 아마 굉장히 기분이 흐뭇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남의 집에 방문해서 그 집의 아이를 보면서 참 왜 이리 못생겼나, 아마 그렇게 말한다면 아이의 부모는 굉장히 기분 나빠할 것이지만은 반대로 참 이 아이가 예쁘네요. 정말 복스럽네요. 하면 그 아이의 부모는 굉장히 마음이 흐뭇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모두에게는 복에 대한 갈망함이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복의 기준은 무엇이며 우리 모두가 원하는 그 복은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여러분, 흔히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복받았다 하면은 아마 출세했다든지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재물의 풍성함을 얻었을 때 참 그분은 복받았다, 그렇게 평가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출세하지 못하고 재물이 없는 사람은 고달픈 사람, 그럼 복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새해를 맞이해서 서로 인사를 나눌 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러면서 서로 주고받는 덕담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과연 어떠한 복을 받으라는 말일까요? 물론 그 복은 주로 물질과 건강을, 건강의 복을 많이 받자고 하는 아마 거기에 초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라는 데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새해 인사는 주로 우리의 민족의 의식 속에 깊이 깔려져 있는 그러한 의식입니다. 그런 반면에 여러분, 미국 사람의 인사는 어떤가요? Happy New Year, 즉 다시 말해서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세요. 그렇게 인사하지요. 그리고 또한 그들의 하루의 삶을 즐겁게 살아가는 의미로 Have a nice day 혹은 Have a good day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한국 사람은 언제인지는 몰라도 새해에는 복을 받아도 조금 받아요? 많이 받아요? 많이 받으세요. 그러한 인사가 하나의 덕담으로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를 이렇게 한번 바꾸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요? 한번 따서 해볼까요? 새해에는, 새해에는 행복하세요. 예, 새해에는 행복하세요. 이 행복이라는 말 속에는 모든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성경에서는 이 복에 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물론 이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찬송 이십팔 장을 부를 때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그렇게 찬송하고요. 또한 우리는 기도할 때도 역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렇게 기도합니다. 맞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는요, 첫사람 아담에게 생육과 번성함과 그리고 땅에 충만하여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고 하는, 즉 그러한 복을, 문화적인 사명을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아니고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복을 저주로 바꾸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는 에덴 동산의 행복과 풍요로움을 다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러자 땅은 여러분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동물과의 평화로운 관계는 다 깨어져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으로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비참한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 범죄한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보내시어 저주받아 불행해진 인간을 복이 있는 인간으로 바꾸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재창조를 받은 거룩한 존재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를 때 복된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더 구체적으로 과연 구약 성경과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의 의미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헬라어로 아슈레라는 단어가 쓰여 있는데 이 아슈레라는 단어의 뜻은요, 똑바른 길로 나간다 그 뜻입니다. 똑바른 길로 나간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누구나 원하는 길, 즉, 즉 복을 얻고 얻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똑바로 나가는 길이 바로 그 길이 복받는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과연 그 길이 어떤 길일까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다양한 보상으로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 복이 이제 장수함의 복이라든지 혹은 많은 자녀를 두는 복이라든지 혹은 많은 가축의 재산을 소유하는 복이라든지 그러한 이제 복의 개념으로 말할 때 구약성에서 히브리어 단어 아슈레인 단어가 복이라는 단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약의 복은 현세적이고 그리고 소유적인 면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신약성경에 보니까 이 복이라는 단어가 신약성경에서는 헬라어로 마카로이, 다시 말해서 이제 마카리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말씀을 영적으로 하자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의로운 자로 인치심을 받는 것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복의 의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성에서 말씀하는 복의 개념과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복의 개념은 분명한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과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서 많은 제자들과 열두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에게 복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덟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위 일반적으로 산상팔복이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 과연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팔복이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 두 번째는 애통하는 자, 세 번째는 온유하는 자, 네 번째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다섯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자요, 여섯 번째는 마음이 청결하게 하는 자요, 일곱 번째는 화평케 하는 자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런 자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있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여덟 가지의 복의 개념은 물질적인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나그네와 같이 살다가 떠나야 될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출세, 건강, 물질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시편 기자는 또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한다, 드리고자 한다면 첫째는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자리에 멀리 한 자입니다. 죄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를 말하죠. 여러분, 사람이란 어디를 가든지 가장 먼저 자기를 자리를 찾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잠시 머무를 수 있는 곳이지 그 자리가 내가 영원히 머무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잠시라도 머무를 수 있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는 생각해보고 한번 살펴보고 머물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봄이나 가을에 어디 야외 나들이를 갔을 때 잠시 쉬었다 가기 위해서 어느 곳에 앉고자 하면은 그냥 무작정 앉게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앉고자 하는 곳이 더러운 물질이 있는 것은 아닌지, 있다면 닦아내고 앉든지, 아니면 그 장소를 옮겨서 다른 곳에 앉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성도는 항상 죄와 멀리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죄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보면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앉지 아니하고. 아멘. 자, 복 있는 사람은 세 가지의 조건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첫째로 악인의 꾀는 꾀를 따르는 것은 멸망에 이르는 넓은 길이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은 그런 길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성어 가운데 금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뭔 뜻일까요? 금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나쁜 사람과 살게 되면 나쁜 것에 물들기 쉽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이웃을 잘 사귀어야 되는데 우리 신앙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공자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성이 고운 사람과 더불어 살면은 그 방에 화사하게 핀 아름다운 난초가 들어온 것 같아서 난초는 비록 향은 보이지 않지만은 항상 그 방 안에 가득한 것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고요. 그러한 반면에 마음이 곱지 않은 사람과 더불어 살면은 생선 썩은 비린내가 들어온 것 같아서 그 비린내가 보이지 않지만은 몸에는 비린내가 젖어든다. 그런 의미 있는 말이었습니다. 참 의미 있는 표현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저는 여러분에게 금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기도의 제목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 금년은 내가 잠시라도 머무를 장소가 어디든지 그곳이 죄의 자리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에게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 금년에는 내가 잠시라도 머무를 장소가 어디든지 그곳이 죄의 자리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이란 기도가 여러분이 한 해를 출발하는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라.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라. 이 오만하다는 원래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레침이라는 단어인데 이 말은 조롱한다, 혹은 비웃고 흉내낸다, 그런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비웃고 조롱하고 흉내낸다는 거죠. 오만이라는 뜻은요. 이 말의 종교적인 의미로는 거룩하고 진실된 것을 농담, 농담거리로 여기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모독하고요, 하나님을 훼방하는 행위가 바로 오만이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는 믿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을 비웃고 조롱하고자 합니다. 정작 자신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형제를 비웃고 조롱한다는 거예요. 어떤 자가요? 오만한 자가. 그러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란 어쩌면 죄의 최정상에 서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저는 비유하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오만함이란 하나님을 거스르며 업신여기는 일이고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인간들이 가장 범하기 쉬운 죄가 오만함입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리는 사탄의 자리에서 가장 으뜸다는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오만이라는 단어는 마치 교만이라는 의미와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오만한 자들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며, 주의 목전의 말은 하나님의 눈앞에 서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오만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이 점에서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 볼까요? 이렇게 기록됩니다. 시작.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네 코를 꿰어 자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만한 자, 즉 교만한 자의 코를 깨어버리고요, 그 입에 재갈을 물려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반면에 복 있는 삶이란 악한 요소들을 멀리하고 항상 옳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그게 바로 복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볼까요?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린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한 해는 정말 복된 한 해의 출발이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된 장소, 무엇보다 정말 죄의 길을 멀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영국의 역사 가운데 청교도들을 이끌고 종교 전쟁을 일으켰던 크롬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크롬웰이라는 사람은 이제 정치가이면서도 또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전쟁터에서도 항상 주머니 속에 작은 성경책을 놓고 다니면서 틈만 나면 전쟁터에서도 작은 성경책을 꺼내서 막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기도의 생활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과연 그게 쉬울까요? 그런데 한 번은 크롬웰이 적의 총탄을 가슴에 맞고 쓰러져서 기절을 했는데요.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주머니 속에 넣었던 그 성경책 속에 총알이 박혀 있더라는 겁니다. 자기의 몸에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그래서 이 크롬웰 장군이 의식을 깨닫고 크게 외친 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육신의 생명을 구했고 내 영혼의 생명까지도 구했노라고. 그런 전쟁터에서 자신의 체험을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의지해서 도움을 구하는 모습이 얼마나 진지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비록 전쟁터지만은 그런 사람에는 평화가 있고 그런 사람에는 용기가 있게 되기 때문에 오늘 본 말씀 가운데 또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과연 우리에게 돌아오는 그 영적인 유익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로 삶의 길이 형통함을 얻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볼까요? 시작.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믿습니까? 이 말씀 믿으신가요? 여러분의 삶이 금년 한 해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데 열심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는 여러분을 향한 목사의 권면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권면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을 묵상할 때 영혼의 만족을 누리며 복된 은총을 받게 되리라 말씀했는데 시편 육십삼 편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의 세상의 만족은 채워도 채워도 늘 우리의 마음속에 만족을 내리지 못하고 항상 부족하죠. 이게 바로 인간의 욕심입니다. 그러나 영혼의 만족함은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인데 여호와의 말씀을 항상 기쁨으로 묵상하는 자만이 느낄 수 있는 진정한 행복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의 삶은 항상 부정적인 삶이 아니고요, 매사에 긍정적인 삶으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겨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겨울이 좋다. 겨울 좋으신 분 계신가요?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겨울이 좋다. 왜냐하면 흰 눈을 볼 수 있고 사람을 강하고 진지하게 만들어주기에 나는 겨울이 좋다. 그리고 나서 봄이 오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온갖 아름다운 꽃들이 피고 따뜻하니 봄은 봄대로 좋다. 그리고 여름, 가을에 대해서도 물으면 그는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름은 초목이 우거지고 활기가 넘쳐서 좋고 또한 가을은 시원함과 풍성한 열매의 기쁨을 주기에 나는 좋다. 삶이 긍정적입니다. 그런 사람이 불행할까요? 행복한 삶일까요? 당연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와는 정반대의 사람이 있어요. 겨울이 오면 춥고 게을러져서 싫고, 여름이 되면 덥고 땀이 나서 싫고, 가을이 되면 처량하고 허무해서 싫고, 봄이 되면 꽃샘바람이 싫고 노곤해서 싫다. 매사에 싫다 싫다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코 자신의 삶을 행복함으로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싫어요, 저것도 싫어요. 분명히 믿음에 시험든 상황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정말 긍정적인 사고로 이 금년 안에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삶의 형통함을 얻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삶은 지난 한 해 동안에 그런대로 형통했다, 그렇게 생각하신가요? 아니면 정말 지난 한 해 동안에 파란 곡절 많았던 한 해였다고 여러분 생각하신가요? 물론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 따라서, 생각 여부에 따라서 각기 다 다를 수 있겠죠. 그러면서도 우리 모두의 공통된 마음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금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정말 우한 질고 없는 그리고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간절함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기록된 삼 절의 말씀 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의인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항상 기쁨을 공급받는 상태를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는 어떨까요? 항상 충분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때가 되면 자연히 과일을 풍성히 맺게 될 것이고 왕성한 생명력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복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복의 열매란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형통의 열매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무슨 일이든지 실패가 없고 부귀영화만 누리게 된다는 말씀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정말로 믿음의 생활을 잘하는 성도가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고 듣고 듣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분들은 복받지 못한 자요 삶의 형통함이 없다는 말일까요? 그건 역시 아닙니다. 사실 우리 성도 역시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까닭에 항상 이 땅에서는 죄의 질고에서 너나 할 것 없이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연단의 목적으로 시험과 시련을 주실 때면은 당연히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만 그 고난에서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더 큰 복을 주시고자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시절을 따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이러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떨까요? 봄이 오면 일찍 움이 돋고 여름이 되면 다른 지역의 나무보다 잎사귀가 무성하겠지요. 가을에는 단풍이 늦게 들고 오래도록 영양을 공급함으로 열매가 많이 맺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잘 자라게 해서 물가에 옮겨 심듯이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 강가에 옮겨 심어져야 합니다. 이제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금년 한 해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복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십시다. 복받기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된 자리를 가까이 한다, 멀리한다, 멀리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다, 아니면 대충 받는다. 기쁨을 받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형통함과 풍성함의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새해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